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황금, 황금박씨님 좀 어, 잘 지냈어요?
황금박씨입니다. 아, <laughs> 오랜만에 뵙죠.
<laughs> 아, 오랜만에 일본 갔다 와가지고 출장 갔다 와가지고 예.
일본 출장 갔다 와가지고 내놔요.
예. 뭘 내놓을까요?
출장 갔다 왔으면 선물 사와야지.
아, 선물 사야 되나요? 그, 여기서 내놓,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어. 아니, 사람이 있는 데서 내놔야지.
<laughs> 아니,
아, 이런다 진짜 정말.
이런 사람입니다 원래. 예.
아, 그래서 이런 사람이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혜택을 챙겨준다는 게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음. 예.
저한테는 어, 뭐 없거든요.
그쵸. 예. 예. 뭐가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또 브랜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음.
어, 저는 이 브랜드를 신발 브랜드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깜짝 놀랐어요.
예.
어, 글러브도 나온다 라고 하는 아식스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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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식스라는 브랜드인데 우리가 보통 아식스를 보면 예전부터 신발 브랜드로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아식스가 혹시 일본 브랜드인 건 알고 있었어요?
알죠?
어, 진짜요?
어, 사람들이 안 신더라고.
어떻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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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전에 뭐 이렇게 뭐 그런 게 있었죠.
<laughs> 아식스 신지 마라. 어, 네네, 네.
근데 보통 우리가 미즈노라는 브랜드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미즈노랑 아식스가 일본의 어떤 양대 산맥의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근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미즈노가 선망의 브랜드일 수 있지만 실제로 아식스랑 미즈노랑 아식스가 더 매출도 크고 더 큰 회사예요.
네. 음. 어, 아식스가 마라톤화 같은 거 많이, 그죠?
예. 어, 그런 거 엄청 유명, 유명하죠.
유명하죠.
예. 그러다 아식스가 되게 엄청난 그 기원이 아식스가 언제 만들어졌냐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만들어졌어요.
네, 네. 어, 우리 아빠보다 한 두 살 작네.
어, 그, 어.
<laughs> 아, 작아요.
아, 작아, 작아요?
어, 어.
아, 우리 아빠보다 다섯 살 많거든.
아, 그래?
<laughs> 어, 예.
<laughs> 어, 아, 그만큼 오래됐다는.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런 거에 진심을 담고 만들었기 때문에 제품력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가지 뭐 미즈노도 있고 무슨 브랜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품력에 비해 대해서는 엄, 엄청 그러니까는 큰 기업에서 제품에 대해서 엄청 투자해가지고 연구 개발을 해서 만들어낸 상품을 어, 우리가 좋은 금액에 또 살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엄청 좋은 거죠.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그렇게 연구하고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아식스인데 왜 삼 대 글러브에는 빠져 있습니까?
네. 예, 예. 삼 대 글러브에 인제 껴야 될 것 같아. 내, 내 생각에는.
아, 아, 정말.
그, 아, 그러니까 근데 뭐 역사와 전통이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 첫 번째, 아식스가 제 생각에 빠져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뭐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브랜드 어떤 기원이나 이런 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아식스는 야구용품 전문 브랜드가 아니라 스포츠 토탈 브랜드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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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토탈 브랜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운동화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점을 갖고 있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삼 대 우리가 그 브랜드라고 얘기했던 거는 야구를 좀 메인으로 하는 브랜드예요.
나이키처럼. 음, 네네. 음.
뭐 제트, 에스에스케이, 뭐 미즈노도 마찬가지고, 미즈노도 지금은 토탈 브랜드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기원이 야구부터 시작했으니까 야구 전문 브랜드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 거고, 아식스는 스포츠 토탈 브랜드에서 이제 또 어, 어, 야구까지 한번 더 내가 한번 저, 먹어봐 이렇게 한 거죠.
아, 네네. 음, 네. 음. 먹어봐? 음, 음.
그리고 어쨌든 야, 아식스 아식스는 천구백사십구 년도에부터 시작됐는데 그 고베, 오사카 고베 요쪽에서 시작됐어요.
네. 음.
제가 자주 가서 제가 고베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 어, 저도 고기 좋아해요.
예, 예.
어, 어, 네네네.
어, 어, 고기 먹으러?
왜?
고베비 먹으러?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좋아하는데 그, 그래서 그쪽 지방에 제가 자주 가는 지방의 오리지널 브랜드이기 때문에 또 저는 이 아식스 본사에도 여러 번 가봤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제가 야구 글러브를 너무 좋아하면서
뭘 느꼈어요?
아식스 글러브의 대단함? 아, 네.
그러니까 그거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세요.
아, 얘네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스포츠 과학 연구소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스포츠를 갖다가 이 과학적으로 엄청 연구해서 기술 개발을 해요.
아. 음.
그래서 지금 아식스 이 글러브가 아식스 중에서도 제일 좋은 라벨이 골드 스테이지잖아요.
음.
이게 예를 들어 이게, 이게 제일 여기에 시그니처 브랜드예요.
모르지, 나는. 음. 아.
아식스에서 제일 좋은 시리즈는 뭐야? 그럼 골드 스테이지, 미즈노, 미즈노 프로 이런 것처럼.
어, 미즈노에서는 미즈노 프로인 것처럼. 어.
그런데 여기에 그러니까 수많은 노력과 비용과 그 제품에 대한 연구 개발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이런 글러브들의 디테일한 부분들이 다 과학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글러브가 완성이 되었어요.
음. 어, 근데 저 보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 약간 다른 글러브들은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굉장히 그냥 깔끔하게 탁 떨어지는 그런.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메이킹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드는 능, 그러니까 그 아식스라는 데가 대기업이기 때문에 되게 실력 있는 그 글러브 공장에서 글러브를 만든과 더불어서 글러브의 이런 하나하나 디테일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우리 이렇게 보면 이런 거 되게 이쁘잖아요. 이게 디자인적으로 되게 좋아서 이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 디자인적으로 눈으로 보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기술, 연구 기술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좀 비싸겠네.
좀, 네.
과학 기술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어쨌든 대기업의 강점이 뭐냐 그러면 그거를 연구 개발비를 대량으로 만들어서 가격을 녹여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또 강점이 있죠.
음. 음. 그러면 아식스를 요즘에는 야구에서 많이 사용하나요?
예, 예.
이 글러브를?
예, 어, 요즘에 그래도 많이 예를 들어 야구 선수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야구 선수 하면 요즘에 딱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사타니? 육, 육, 육타니?
사타니?
아, 힌트 주는 건데.
사타구니? 유타니?
아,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야구 선수가 요즘에 누구예요? 제일 핫한, 핫한.
음. 제일 핫한.
음.
오? 오타니.
어, 오타니. <laughs> 오타니라는 선수가 메인으로 쓰고 있던 글러브가 몇 년째 아식스 글러브를 썼었어요.
네. 아. 아, 진짜.
아식스의 메인 모델이 오타니였었어요. 근데 좀 아쉽게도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뉴발란스로 글러브가 체인지 돼가지고 아식스에서 이제 오타니 모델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거의 마지막 버전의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가 이 모델의 글러브예요.
음. 어. 네네. 아, 근데 지금 보고 있는 이 글러브들은 사실 한 이틀 전에 들어왔잖아요.
네. 네. 네.
이걸 여러분들한테 따끈따끈하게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도 한번 지금부터 브리핑을 좀 해주시죠.
음. 그, 예, 예. 예. 뭐, 그, 저는 되게 철학적인 걸 좋아하는 게, 그 글러브의 어떤 신념과 어떤 그, 그걸 담아서 글러브라는 거는 어쨌든 생각의 산물이잖아요.
음. 음. 음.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해서 이런 제품이 나왔느냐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여기서 얘기, 얘기는 아식스가 왜 아식스인 줄 알아요?
아, 아쉬워서?
브랜드의 기원. 아니요?
<laughs> 그러면.
아, 이게 영어, 영어라고 해서 읽기가 되게 어려운데, 아, 내가, 제가 쓰고도 못 알아보네요. 네.
악필이어가지고 나도 못 알아보겠다.
유베나리스라는 사람이 쓴 생각의 잠언에서 무슨 내용이 있었냐 그러면 건강한 신체에, 아, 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신체가 깃든다라는 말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거에 대한 되게 영감을 얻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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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어로 표현하면 아니나 산나 인, 어, 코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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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읽어요.
음. 음. 죄송해요, 여러분. 뭐, 뭐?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약자를 따, 딴 거야.
코포르라고? 어.
아니나 산나 인 코포레 산.
아니나 쌌나? 인.
<laughs> 내가 쓰고 내가 못 읽어. 근데 그래서 이거를 각각 앞자를 따면 아식스야.
아.
아, 너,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아, 이 모든 내용들을 다 취입해서 약간 방탄소년단처럼 비티에스처럼 약간 그런 거구나.
예, 예, 예. 뭐 그, 그런 그런 식으로 한, 한 거죠. 그래서 이, 이게 아식스인데 우리가 처음에 아식스를 뭐, 아식스 회사의 처음에 이름의 기원은 뭐냐 그러면 오니츠카 타이거.
어. 어, 나 오니츠카 타이거 옛날에 많이, 우리 신발 많이 신었잖아요, 오니츠카 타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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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신발부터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와가지고 복싱도 했고 뭐도 했고 그러니까 신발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합 스포츠로 갔는데 어, 뭐 육상도 하고 그래서 되게 엄청나게 유명한 마라톤 선수들이 신발 뛰, 신고 막 올림픽 우승하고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어. 근데 약간 복싱 아니에요, 그쪽은? 어. 아. 음. 음. 네네네.
그렇기도 했고 그 다음에 뭐 하면서 또 제가 좀 메모를 했는데 <laughs> 내가 메모를 하고도 내가 못 알아 못 알아먹어.
음. 하지 마. 저희가 이제 눈이 잘 안 보여요.
응. 그래서 아식스로 바뀐 거는 천구백칠십구 년도부터 아식스라는 이름으로 해서 브랜드를 새로 만들었고 원래 그 오니츠카 타이거도 있고 오니츠카도 있고 뭐 타이거 뭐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요.
음.
뭐 코펜하겐 어쩌고도 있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얘네들이 아식스에서 어 글러브 야구용품 시장에 뛰어들겠다고 글러브를 처음 만들어서 야구용품에 뛰어들었는데 어 처음에는 얘네들이 아식스로 글러브를 만드는 게 아니라 미국의 로링스라고 엄청나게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 거 알고 있죠?
네네네. 음. 음. 네. 음.
우리 뭐 계속 얘기했었으니까 그 양, 그러니까 글러브로, 야구 글러브로는 일 등 브랜드가 미국 브랜드 중에 로링스고 그 다음에 이제 윌슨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top level의 브랜드랑 같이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한 거예요.
그죠? 음, 음, 음. 음. 네. 음. 어.
그래가지고 아식, 옛날에는 아식스 로링스였었어요. 그러니까 야구를 오래 하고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옛날부터 야구를 오래 하셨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 전부터 야구 글러브에 관심 있으셨다고 하신 분들은 아식스 로링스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아우. 네. 음. 음, 음. 네, 네.
그게 이제 아식스라만 처음에 이름 붙여서 팔기는 약간 뭐 하니까 로링스라는 최고 브랜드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한 거죠.
음. 브랜드력이 없으니까 로링스랑 붙여서 일단 갔군요.
음, 예. 예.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어쨌든 어, 우리가 제대로 해보겠다 해가지고 그런 어떤 노하우랑 이런 걸 살려서 이천십이 년도부터 아식스 다 독자 브랜드가 나온 거고, 그리고 아식스는 뭐 꾸준히 기, 기술 개발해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글러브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기술이 우리 인식을 너무 빨리 앞서 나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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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실제로 처음에 아식스 글러브 나왔을 때 너무 가볍게 만들고 펠트도 얇고 가볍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사람들한테 너무나 잘 만든 글러브인데, 어, 이거 너무 이렇게 가벼우면 글러브가 이상한 거 아니야?
음. 음.
금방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인식 때문에 좀 주춤했어요.
음. 네. 네.
많이 판매되지는 못했었어.
음, 음.
엄청나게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음.
근데 그래도 계속 기술적인 노력을 계속하고 유명한 선수들한테 피드백을 받고 계속 글러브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엄청나게 유명한 브랜드고 엄청나게 좋은 글러브를 만들면서 또 오타니라는 되게 유명한 선수가 사용하게 됐죠.
음. 음.
그러면서 지금은 엄청 떠가지고 제일 대표적인 모델이 요 투수 글러브는 아주 대표적이에요. 이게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예요.
아, 이게 투수, 투수 글러브.
네.
이게 오타니를 모델로 한 투수 글러브라고 해요.
네. 네, 오타니, 뭐 다르비슈, 되게 뭐, 뭐 세이야 이런 되게 유명한 선수들이 투수가 요 아식스 글러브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외야 글러브도 사이즈나 포켓이나 되게 좋아서 실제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선수들한테도 되게 인기 있는 모델의 글러브예요.
그리고, 음. 음.
그러니까 대충 뭐 브랜드에 대한 소개는 해드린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뭐 결정적으로 아식스 글러브는 스포츠 과학 연구소가 있다.
네. 음.
그리고 아까 그 정신, 그, 그 건강한 정신에서 건강한 신체가 깃든다, 뭐 이런 걸 가지고 철학으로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너무나 멋진 브랜드죠.
음.
네, 네.
어쨌든 뭐 오타니가 꼈다라는 것 자체가 검증해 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저희 플러스 베이스볼에 있는 이 글러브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른 글러브에 비해서는 사실은 단색들이에요.
네네. 아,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지금 이 모델들 자체가 일본 고등학교 룰에서 경식 야구 글러브의 룰이 있는데, 상업적인 거를 좀 반대하는 그 고등-, 학생들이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그런 거보다 그, 그래서 이제 화려하지 못하게 색깔 두 개가 들어가면 안 되고 막, 막 엄청 그래요.
그쵸? 어. 음. 네. 아. 그런 것까지 진짜?
예. 그, 그래서 그 룰에 지금 따르는 모델들만 기성품은 있고, 이제 오더 글러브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색깔할 수 있는데 그런 글러브는 중고등학교 선수들은 쓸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거는 중고등학교 선수들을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해, 하는?
룰상으로. 예. 그렇죠. 기성품 일반적인 그 라인에서 제일 좋은 글러브들이니까.
네. 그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먼저 투수 글러브부터 보여줄게요.
투수 글러브?
예. 뭐 해당 글러브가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인데 뭐 가죽이나 뭐 이런 거 너무, 너무 좋죠.
음.
글러브에 딱 봐도 뭐 때깔부터 다르지 않아요? 예. 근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뭐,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있고, 근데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이 멋있게 만들려고 만든 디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기술적으로 좋은 성능을 발휘하게끔 만들어진 디자인들이 합쳐서 이렇게 봤을 때 너무 멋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중에서 해당 글러브는 아이프로인데 이게 시그니처 제일 높은 글러브 시리즈라고 보면 돼요.
네.
여기 보면 이제 골드 스테이지에다 기술력이 있고 아이프로 이렇게 택이 달려 있고 한데, 이건 이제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인데 이 글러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보면 웹 쪽에 보면 일반 웹이랑 다르게 웹의 부착이 다르게끔 됐어요.
음. 저쪽에 보여주세요.
여기다 연결되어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요런, 어, 엣지가 없는데 이게 캡처 엣지라고 부르는 기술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글러브는 항상 이 끝이 문제거든요.
음.
손바닥으로 오면 공이 다 잘 잡혀. 근데 끝으로 가면은 이 끝에 힘이 약해가지고 뒤로 공이 빠져나가거나 이 놓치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거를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이 캡처 엣지라는 그 디테일한 기술을 적용해서 끝에 공이 와도 글러브 안쪽으로, 아, 젖혀지지 않고 글러브 안쪽으로 볼이 들어오게 이 끝에를 강하게 만든 거예요.
빠져나가지. 어. 그쵸. 네. 음. 젖혀지지 않게. 어. 음. 음.
이 캡처 엣지 기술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슬라이, Slide Top Pro라는 기술이 들어갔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 글러, 예, 다 다르죠.
네. 뭐가 조금 다르긴 해요. 어.
그러니까 글러브들을 요런, 요런 게 스피드 드라이브 뭐 요런 그런 테크놀로지로 보통 글러브가 우리가 글러브질은 다 안쪽으로 하잖아요.
음. 네. 음.
안쪽으로는 움직이기 쉬운 대신에 그래야지 조작성이 바깥쪽으로는 움직이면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적은 힘으로도 안쪽으로는 쉽게 조작이 되고 뒤로 꺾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앞에랑 뒤랑 가죽의 길이가 달라요.
음. 바깥쪽으로는 움직이면 안 되지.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아서 힘 전달을 이 끝쪽에 모아서 했기 때문에 어, 가볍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뒤로 젖혀지지 않아요.
음. 네.
그러니까 글러브의 보호가 되는 그런 역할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기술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해당 글러브는 일본 제작한 Special Overkeep으로 제작됐어요.
음.
이게 제일 최고 등급의 스펙의 사양인데 뭐 가죽도 너무 좋고 글러브도 되게 투수들이 원하는 기본적인 형태가 있는데 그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네. 음.
해당 모델이랑 이제 이게 기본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투수 모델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형태를 갖고 있는데 얘는 기본적으로는 세 칸 정도, 두 칸 반, 세 칸 정도에서 잡히는 형태를 갖고 있어요.
음. 음.
공을 잡기 쉬운 일반적인 형태의 글러브.
뭐 이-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 한국 사람들은 이걸 움직이냐, 이거 움직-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
어, 어. 어, 예.
네.
근데 지금 해당 글러브는 똑같은 모델의 글러브고 똑같은 타입의 글러브인데 이런 형태도 다 비슷하고 기술은 동일하게 들어가는데 얘는 이렇게 가죠.
음. 음.
그러니까 공을 던질 때 왼손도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여기가 좀 좁게 형-, 형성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의 글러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형태에 따라서 글러브의 형태를 다르게끔 쓰게끔 디테일한 게 좀 있는 거죠.
음. 이거 잡는 습관에 따른 디테일을 달리 한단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좀 달라요. 여기 보면 어, 힘이 받치는 그 부분에 어떤 포인트를 좀 다르게 해가지고 어, 해놓은 것 같아.
음. 어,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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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등 쪽에도 그게 다르게끔 만든 그 다 기술적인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왜 이렇게 다르게끔 만들었다?
음, 음,
어떤 걸 기반으로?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 연구해서 글러브에 조작하는 방법이나 그런 어떤 디테일들을 해서 선수들의 사양에 맞게끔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죠.
뭐 어쨌든 다른 뭐 글러브 제작하는 회사에서도 노하우와 이런 것들이 풍부하게 있지만 여기는 정말 철저하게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다라는 거죠.
예, 예. 예, 저 과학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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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해당 글러브 두 개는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고, 이건 일본에서 육만 육천 엔이고 국내에서는 팔십만 원대 판매되고 있어요.
네. 어, 네. 음.
글러브의 가격이. 근데 저, 저희는 지금 요것들은 그 육십팔만 원으로 원래 칠십오만 원 판매하다가 지금 십 퍼센트 다시 할인해서 육십팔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러면 얼마에 지금 판매하고 있나요? 음. 네. 네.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요?
그리, 그리고 이제 요거는 동일한 모델의 글러브, 얘 똑같은 거고 얘는 똑같은 거에 요 모델인 거죠.
그 똑같이 생긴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얘는 연식용 모델의 글러브예요.
네네네.
연식용 글러브지만 껴보면은 되게 부드럽지 않아요.
아, 네. 어, 어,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충분히 한국에서는 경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예.
전혀? 어, 그러네요. 어, 네네네.
차이점이 뭐냐 그러면 필리핀 제작이냐 일본 제작이냐 차이가 있어요.
힘이 안 들어가. 어.
예.
아, 그런 게 있어. 여긴 made in Japan이 없어.
그쵸. 근데 이제 얘는, 얘는 육만 육천 엔이라고 그랬잖아요.
어, 네.
얘는 일본에서 삼만 팔천오백 엔이야.
음. 아, 반값이네.
거의 반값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저는 연식 글러브를 되게 좋아하고 저는 제가 쓴다 그러면 연식 글러브 쓰거든요.
음.
근데 이유는 뭐냐 그러면 가격 대비 성능이 더 좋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음.
그러니까 가격은 반값인데 퀄리티는 뭐 실제로 전문가들이 봐도 연식이랑 경식이랑 구분 못할 정도로 글러브가 퀄리티가 좋은 글러브가 있고, 특히 아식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음. 음. 네. 어, 네.
근데 가격은 반값이잖아요.
네.
근데 퀄리티는 팔십오 퍼센트라고 얘기를 해요. 이 브랜드에서 얘기할 때도.
어. 근데 눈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진짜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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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연식이 좋냐 경식이 좋냐 사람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경식이 좋죠. 금액이 비싸고 사양이 높으니까.
음. 음.
근데 가격 대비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뭐, 그러니까 내구성, 내가 맨날 중고등학교 야구 선수다, 연습이 많은 선수다 그러면 경식용을 추천이고, 그렇지 않고 내가 야구를 하면서 좀 이렇게 폼도 중요하고 이런 게 중요하다 그러면 어쨌든 해당 글러브, 이런 글러브 사는 데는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상 들어가는데 이런 거는 삼십만 원대 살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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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사면 되겠다.
네, 두 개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면에서 훨씬 더 저는 좋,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아식스 글러브의 특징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음.
패턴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런 디, 디자인들.
네.
근데 이거는 이 고유한 패턴을 쓸 수 있는 금액치고 삼십만 원대라 그러면 되게 합리적인 거죠.
음.
그런데 보통 보면 이제 이거보다 좀 더 좋은 글러브를 사용하려고 하면은 이제 이 모델을 본딴, 카피 뜬 뭐 국내 브랜드나 아니면은 뭐 그 제삼국에서 만들어지는 브랜드를 갖다가 카피를 뜨는데, 디자인적으로는 비슷하지만 이게 눈으로 볼 때 이쁜 디자인이 아니라 과학적인 기술이랑 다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그거를 베끼기가 쉽지 않죠.
어쨌든 이거 그런데 필리핀에서 만들었다고 했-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것도 필리핀에서 만들었지만 아식스 정식 공장에서 다 나오는 것들인 거죠.
그렇죠. 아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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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퀄리티 부분에서는 뭐 거의 뭐, 뭐 논할 게 없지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그게 왜 그러면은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음.
제품을 보면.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은, 예, 예, 예.
저도 몰랐어요. 여기 엎어놨을 때는 <laughs> 연식인지 경식인지 몰라.
예, 그리고 얘는 킵이고 얘는 스티하이드다. 그 차이가 있고, 예, 가죽의 차이가.
음, 음, 가죽의 차이.
그러니까 조금 더 좋은 글러브, 뭐 굉장히 좋은 글러브 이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알아듣지? 음.
예.
음, 어쨌든 그 기술력을 다 담아놓은 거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예. 음. 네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투수 글러브랑 외야 글러브는 전 연식용을 쓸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경식용이 물론 좋죠.
음, 음, 음,
근데 가격이 두 배잖아요. 근데 가격 대비해서 저는 뭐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글러브 써야 된다 그러면 투수 글러브 하나랑 외야 글러브 하나를 연식으로 쓰면은 두 개 갖다가 하나 가격에 쓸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럼 그게 훨씬 더 좀 어, 그런, 그런, 그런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그렇게 기획을 해서 우리가 한번 팔아봅시다. 어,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예. 예.
<laughs> 자, 어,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그렇게 갖고 또 해당 글러브는 외야 글러브예요.
네.
외야 글러브인데 이건 아까는 킵이었는데 지금은 이거는 Japan Hurt Leather라고 해가지고 뭐 동일하게 외야 글러브의 모델의 글러브인데 또 되게 유명한 외야수들이 글러브를 많이 써요.
음,
아식스 글러브를.
음, 음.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 패턴이 좋아서 그래요. 볼집이 충분히 깊고 가볍고.
아, 근데 딱 껴보면 여러분 패턴이 좋다라는 건 느낌으로 딱 오거든요.
음, 음, 음.
어.
뭔가 불편한 데가 하나도 없죠.
음, 네.
음.
손이 들어감에 있어서.
네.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이제 Japan Heart Leather라고 해가지고 와규 가죽이에요. 그래서 되게 탄탄하고, 어, 그 송아지 가죽의 그런 터치감 갖고 있대 얘가 쉽게 물러지고 부드러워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좀 터프한 느낌의 가죽으로 내구성이 좋게끔 가공한 거예요.
음. 음. 네.
Japan Heart Leather는 아식스에서만 나오는 가죽.
음. 근데 얘랑, 얘는 조금 지금 큰 거고 얘는 좀 작은 거죠.
네. 네, 얘는 내야용, 얘는 외야용. 얘는 이제 십삼 인치 정도의 외야용인데 포켓이 더 깊고 무게가 가볍고, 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이제 캡처 엣지 기술이 들어가 있고, 어, Slide Foam Plus도 다 들어가 있어서 또 중간에 레이스 처리까지 해서 너무 글러브 예쁘지 않아요?
음. 네. 음. 음. 네. 어, 예뻐요.
네.
어.
그래서 해당 글러브도 동일하게 아까 요거 이제 뭐 육십팔만 원대 네, 판매되는 글러브고, 아니요, 얘는 아까 말했듯이 얘는 이쪽 라인이에요.
육십팔만 원? 얘도 육십팔만 원인가요?
네.
아, 연식용 삼십만 원대.
그래서 얘는 이제 네, 삼십만 원대. 네, 저희가 또 다 올려드릴 거니까.
네.
그리고 얘는 얘랑 대응되는 모델의 글러브죠. 얘는 경식, 얘는 얘, 얘 가죽 컬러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음, 네. 어, 어, 예뻐요.
네, 네.
그리고 얘는 좀 레이스가 다르게 돼 있네요.
음, 음. 약간 클래식하면서도 되게 좀 약간 산뜻하고 뭔가 뭐 글러브 꼈을 때 느낌도 되게 좋아요.
음. 음. 오, 이게 손이 그냥 내 손이 자동적으로 그냥 탁 고정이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예, 예. 편하게 들어가는 느낌. 예. 음.
이게 패턴이 좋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착용해 보시면 그 느낌 아시잖아요.
예. 예. 그리고 디테일들 보면 이렇게 끈의 퀄리티나 여러 가지나 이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사용하실 수 있는 금액으로 보면, 어.
어. 음. 끈도 그냥 끈을 그냥 잘라서 해놓은 게 아니라 약간 투톤으로 해가지고 이런 것도 사실은 디테일이거든요.
어. 예, 예. 예, 예.
어, 이런 게 다 어.
그래서 해당 글러브도 삼십만 원대 라인의 글러브. 요, 요, 요쪽, 요쪽.
삼십만 원이라고?
예.
어? 아, 진짜?
그 다음에, 예, 얘는 또, 어, 잠깐, 뭐, 육만 원 경식 모델의 글러브인데, 걔는 또 송아지 가죽의 내야 글러브.
오. 이쪽도 껴봐요. 음. 어, 얘는 왜 이렇게 엄지를 딱 잡아주는 느낌이지?
어, 어, 마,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왜냐 그러면 좀 더 강한 타구에, 내야 글러브의 강한 타구에 엄지가 젖혀지지 않게끔.
맞아요? 아, 얘 진짜 딱딱한 것 같아.
예.
어.
그러니까 얘도 스페셜 오버킵에 십일 점 칠오 인치 정도의 내야 글러브.
야.
역시 얘도 육만 육천 원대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가격을 다 비교해가지고 하는데, 해당 글러브들의 가격은 대부분 다 칠십만 원대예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정말로 멋부리지 않았는데 기본에 충실하되 정말 과학적으로 안에 들어있을 건 다 들어있는 그런 글러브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기, 막 잡다한 기교를 부리지 않고 과학적인 근거로 뭔가 해가지고 하니까 예쁜 거예요.
어, 맞아. 어.
어, 어.
음, 막, 어, 예쁘다 이건 <laughs> 아니지만, 아, 뭔가 갖고 있는 내공이 엄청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듭니다.
아, 어. 어.
껴보면 아마 느끼실 거고.
네. 그리고 이제 좌트 글러브 두 개가 있는데, 좌트 글러브는 저희가 또 특가로 판매하고 있죠.
네. 네.
동일하게 얘네들이 육만 육천 원대 모델이고 육만 육천 원대 모델이고, 얘 둘 다 이제 오타니 모델의 투수 글러브, 외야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를 저희가 지금 특가로 판매하는 게 얘 사십구만 원이에요.
아, 그래요? 음. 음. 네. 어, 사십구만 원.
네. 이거, 이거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이거 경식용이야?
경식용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기 댓글 보면은 저희 문의, 사이트의 문의에 이거 연식용이에요?
네.
물어보는데 경식용이에요.
어, 네네네. 어, 경식용.
경식용인데 특히 이제 왼손잡이 글러브는 몇 개를 할인해서 판매하는 것 뿐이지 아주 좋은 금액이고, 그 다음에 얘는 육십만 원, 얘도 추가로 십 퍼센트 더 할인하는 거예요.
음. 어, 어, 네.
예. 우투에 비해서 저희가 좌투 글러브에 대해서 좀, 좀 더 그 어드밴티지를 드리려고 좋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는 거죠.
네. 음. 늘 소외받는 그런 포지션에 있는 분한테는 저희가 복지 사-, 차원에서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혜택을 드린다고 드리는데 사실 별 큰 효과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뭐 댓글로 좌투 글러브 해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이거 해야 되나?
많이 없으니까. 음.
싶더라고.
그치.
<laughs> 그죠?
왜냐하면 잘 안 팔려요, 여러분.
예, 노력 대비 확실히 왼손잡이 분들은, 왼손잡이 분들이 적어서 어, 좋은 금액에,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가 그런, 그러니까 많이 좀 챙겨드릴 수 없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좀 더 좌투 글러브는 특가로 드리는데, 대신에 그거를 저희가 자주 할 수 없는 게 노력 대비 성과가 별로 없어서 흥이 별로 안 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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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신 분은 꼭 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흥이 나서 에라디야 하고 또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음. 그쵸. 그쵸.
어, 저희가 또 특별하게 많이 준비를 하려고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이 있어야 가능하다라는 말씀도 드릴 것 같고요.
예, 예. 음. 음. 맞아요. 예.
어, 오늘 아식스 이야기 해주실 건 다 해주셨나요?
뭐 더 얘기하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너 뭐 too much information 이렇게 될 거, 될까봐.
어, 네, 우리 <laughs> 어, 늘 투머치여가지고 오늘 좀 자를 거고요.
예. 예. 예.
제가 오늘 아식스 보여주면서 그래도 황금 박씨인데 오늘 아식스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없나요?
음.
라고 좀 쫄랐어요.
음.
그래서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가져가시는 게 나으니까 가죽 단, 닦는 클리너 뭐죠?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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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닦는 클리너인데 뭐 이거 하나 뜯어가지고 한번 닦아볼까요?
음.
뭐 말, 말, 말 나온 김에?
굳이?
아니 이거 사용법들을 모르실 수 있으니까.
굳이? 아니 왜냐면 제 가죽 점퍼 해진 거 약간 어, 어, 색깔이 완벽하게 돌아오더라고요.
응. 예, 해, 해봤잖아요, 그죠? 예. 요거 티슈형으로 여기 오일이랑 클리너랑 그 되게 성분이 고른 성분으로 향도, 향도, 향도 되게 좋아요.
네, 얼굴 닦지 마세요. 어, 네.
예. 어, 좋죠.
<laughs> 어, 뭐 향 좋네.
예. 예, 그, 그죠? 희한하게, 희귀하게 좋네. 아니, 나 꺼내놓고 안 좋으면 어떡할까 싶었는데 좋네, 그지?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응, 응, 응.
뭐 휘발유 이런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약간, 어, 그거보다 약간 화장품 냄새 나는 것 같아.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닦아야 되는 거죠?
응.
그냥 닦으면 돼요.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깨끗이 싹 닦아주세요.
음,
닦아주면, 어, 첫 번째로는 겉에 있는 묻어있는 뭔가가 닦이겠죠.
음,
닦이고 살짝 남아있는 게 유분기야.
음.
그러니까 닦으면서 그냥 oiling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얼굴도 약간 유분기가 있어야 더 광택도 나고 예쁜 것처럼 글러브도 우리 피부잖 똑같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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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그래서 이걸로 지금 관리를 해주시는 거.
그리고 이걸로 닦으면서 이게 한 이십 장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정도만 뽑아서 쓰시면서 또 요 안쪽까지 닦아주는 게 되게 팁이에요.
음. 음, 어, 네네네.
글러브가 겉에 가죽이 상하는 게 뭐 햇볕 받고 공 많이 받고 해서 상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거보다 내 손에 땀이랑 가죽이랑 닿아서 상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예.
음, 음. 그치. 음. 어, 이제 사십 대 넘어가면 땀이 지독하거든.
아, 아, 아.
<laughs> 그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 공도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같이 보내드릴게요.
예, 이거 뭐 씨케이 이상급의 시합구 사용장에서 시합구 이상으로 쓸 수 있는 충분히 좋은 공이기 때문에 예.
음. 그쵸. 여기 딱, 여기, 어, 여기 뭐냐.
예.
이거 실밥에다가 손가락 걸고 변하고 던지고, 어, 하십시오.
예. 예, 예, 그, 예, 그, 예, 강냉이 조심해야 되니까.
<laughs> 자, 요렇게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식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내 얘기하고 있잖아.
예. 어쨌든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스마트 스토어에서 자세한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얘기하세요.
어쨌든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라는 게 뭐냐 그러면 신뢰예요.
음.
신뢰.
네, 신뢰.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다 그러면 퀄리티는 끝난 거야.
아니, 신뢰? 아, 네. 아.
이거보다 더 좋은 글러브, 그러니까 뭐 취향에 따라서 난 이런 글러브가 좋아, 이게 다를 수는 있지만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아식스라는 진짜 최고의 브랜드에서 최고급으로 만들어져 있는 골드 스테이지에 거기에 아이프로가 붙었다 그러면 최고급의 글러브예요.
음. 음. 음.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야? 뭐 가격 같은 거 좀 비교해보고 내가 그 충분히 이 글러브가 좋다 그러면 가격 비교해보고 사, 이렇게 사- 좋은 혜택으로 사시면 좋은데, 어, 시간 되게 많이, 시간이 제일, 제일 귀한 돈이잖아요.
음. 그럼요.
네. 그러니까 뭐 최저가 찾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냥 저희가 제일 좋은 가격에 혜택을 드릴 거니까 뭐 글러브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뭐 무지 좋은 조건에 좋은 글러브를 사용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어. 최저가다.
네네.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하셔라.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좋은 글러브 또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 대표님 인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